밀착시켰어요. 이 관계를 유지하고 우테게가 가면 내가 그거 그냥 잡아서 얘 가는 힘을 빌려서 가는 게 쉬워요. 던지고 그 다음에 어? 가속도 없어. 일어나면 힘들어. 내가 운동 신경이 좋으면 가능은 한데 효율적이지 않아. 그지? 이것도 이런 건 아니다. 그 다음에 스크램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. 그냥 한 몸 돼가지고 붙어서 올라가야 돼. 그래서 마지막 한 이, 삼 분은 잘 하니까 이제 던지는 거는 됐어. 근데 멀리 던지지 말고 우리는 유도처럼 어, 한 판 그런 건 없어. 들어왔어. 싱글 레그 들어오면 바깥으로 보내야 돼. 얘는 약간 더블에 들어오면 네, 이렇게 바로 가도 머리는 바깥에 있어야 돼요. 그다음에 쭉 멀리 던지지 말고 밀착 시켜서 같이 쭉 던져서 올라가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